사도신경하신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어머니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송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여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상부귀 아니란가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의 이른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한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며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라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한탄이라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사람이 세상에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제약도 또한 같이 많아지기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이 인간의 제약을 두고 보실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을 물로 심판할 것이라는 것을 작정하시고 또 노아와 그 가족을 제외한 모든 인간을 심판하셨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진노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을까? 오늘 본문의 짧은 내용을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면 인간의 마음이 부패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향해서 진노를 쏟으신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었냐면 악한 행위에 앞서 그들의 마음이 부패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위의 악, 어떤 이 악함과 선함을 먼저 보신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어떠한지를 본다는 겁니다. 사람이 자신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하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속담에도 천길 물속은 알아도 한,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있듯이, 어떻게 보면 사람은 그 사람의 마음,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지 못합니다. 대략적으로 짐작을 할 수 있지만 그 깊은 곳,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깊은 곳까지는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이 사람의 깊은 깊숙한 동기와 또 마음의 생각까지도 꿰뚫어 보시고 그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판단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마음은 무엇보다 거짓되고 가장 부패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우리들의 삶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품을 가지고 살 것이냐에 대해서 늘 마음속에 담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우리들의 마음을 내가 잘 잡고 있어야지만 내 마음이 부패되는 것을 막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지킴을 통해서 공의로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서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노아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것은 무엇이었냐면 의인이었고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의인이라는 삶, 우리 스스로가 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칭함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에 합한 삶을 살도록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들의 마음도 지금은 생각과 부패가 모두 이 부패되고 오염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 속에 또 우리들의 생각 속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처음 심어준 그 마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생명을 부어주셨던 그 첫 번째 그 마음을 우리는 어지럽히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면서 우리가 다시금 돌아오기를, 죄에서 돌이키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루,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린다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이때, 또 기다리시는 이때에 악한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복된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생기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와 가까웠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그 마음이 타락해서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서 <coughs> 이제는 육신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이 영적인 사람에서 육신의 사람을 바꿔줘 오면서 어떻게 보면 그것이 심판을 받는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사람과 육신이었다면 이제는 우리들 안에 있었던 그 제약이 육적 존재로서 전락시켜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한탄은 끊임없이 일어나거든요. 차라리 만들지 말았더라면. 정말로 사람들이 만들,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함께 그 삶을 살면서 기쁨 속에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그냥 자신의 마음대로 자기의 뜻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만의 세상을 구축하며 살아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문제의 원인이 된 사람을 이제는 다 지면의 모든 생물까지 깨끗하게 하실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이 잘못했는데 왜 지면의 모든 생물을 다 하나님께서 벌하셨을까? 여러분, 우리의 범죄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것을 망쳐놓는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이 청지기로서의 삶, 비록 우리가 에덴 동산에 쫓겨났지만 하나님께서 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에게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세상을 내가 지켜가야 돼. 이 세상을, 자연을 지켜가는 것이 어떤 모습이냐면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들의 삶 속에 실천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마음과 생각이 부패하게 되면 행동도 부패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내 행동을 감추려고 해도 그 사람의 마음과 또 그 사람의 생각이 부패하게 되면 그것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각자 마음에 드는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가르쳐 확실하지 않지만 분명히 강조한 건 무엇이냐면 사람들의 도덕성이 땅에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죄가인지 아닌지도 구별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인 모든 이들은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욕심을 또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성결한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것을 구별하고 또 구분되는 삶, 우리가 이 구별하고 구분되는 삶을 살아라고 이야기를 하면 자꾸만 세상하고 단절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어요. 나만의 세상에 갇혀서 나는 나만 깨끗하고 나만 거룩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일이 많습니다. 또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거룩함은 어떤 이 틀을 만들어서 그 안에 내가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내가 청지기로서 살아가면서 그 세상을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내가 바꿔가는, 또한 지켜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꼭 예배 시간에만 거룩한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경건하고 이야기해요. 근데 여러분, 그것은 가식적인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룩과 경건은 우리들의 삶 속에서 정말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당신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하기를 우리들에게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노아로 하여금 가장 의로운 자, 완전한 자라고 말씀하신 것이 노아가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그가 분별함을 통해서 그 말씀 앞에 하나님 이 노아는 서 있었기 때문에 그런 칭찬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삶이 어떠한지, 우리는 죄악으로 어두운 세상을 밝히고 부패한 이 세상을 깨끗하게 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이 삶을 살아갈 것인가? 그것을 내가 어떻게 보여야 될까? 여러분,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의인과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다. 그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의인으로 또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우리 이 땅에서 우리가 찾아야 될 소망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악한 생각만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그런 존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노아가 입은 그 은혜가 우리들에게 임했기 때문에 우리도 하여금 다시금 우리도 노아처럼 의롭고 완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 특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정말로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게 되고, 정말로 내가 거룩함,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펼쳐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돌이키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욱더 성결해질 때, 더욱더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정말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은혜로 바뀌는 영, 그 기적을 우리는 경험해야 됩니다. 그 안에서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그 사랑의 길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도움을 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길 가운데 나아갈 때 주님, 우리의 삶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이 부패하지 말게 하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깨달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복된 자리로 날마다 나아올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